할렐루야. 오늘 본문을 가지고 책이 아닌 너희 마음에 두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오늘 본문은 위대한 이스라엘의 지도자 모세의 마지막을 앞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통해 사백삼십여 년 애굽의 노예로 살던 이스라엘을 출애굽시키는 지도자가 되어 사십 년을 광야의 삶으로 이끕니다. 마침내 하나님의 약속의 땅 가나안을 목전에 두게 되지요. 긴긴 시간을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이끈 지도자 모세가 어느덧 자신의 사역을 마무리해야 할 때가 찾아왔습니다. 모세는 자신의 사명을 정리하기 위해 크게 두 가지 일을 합니다. 첫째, 다시 한번 율법의 말씀을 백성에게 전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신명기 삼십일 장에는 모세가 율법의 말씀을 말로 전할 뿐 아니라 이제는 글로 자신이 전했던 율법의 말씀을 기록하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율법책을 후대에 남겨 앞으로 오는 세대가 그것을 읽고 들으며 하나님의 율법을 기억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두 번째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노래를 가르치는 것이었습니다. 그 노래의 가사가 신명기 삼십이 장에 매우 길게 나와 있습니다. 그 노래는 인간의 죄악을 회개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얼마나 마음이 완악한 백성인지 고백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노래합니다. 이렇게 모세는 이 세상을 떠나며 이스라엘 백성에게 두 가지 유산을 남겼는데 하나는 율법책이요 하나 또 하나는 노래, 곧 찬양입니다. 우리에게도 신앙의 가장 귀한 유산이 있다면 이 두 가지가 아닐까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 성경입니다. 또한 우리에게는 오랜 세월 신앙인들이 함께 불렀던 찬송가가 있습니다. 우리는 찬송가를 함께 부르며 우리의 죄악을 회개하기도 하고 우리에게 베푸시는 은혜를 노래하며 궁극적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성경책 그리고 찬송가, 이 두 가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어진 값진 유산입니다. 이와 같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율법책을 남기고 함께 부를 노래를 남겼던 모세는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강조합니다. 사십육 절 말씀을 다 같이 읽어봅니다. 이 구절에서 특별히 주목해야 할 말씀은 너희의 마음에 두라는 권면입니다. 사십육 절을 다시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오늘 너희에게 증언한 모든 말을 그 다음이지요. 너희의 마음에 두어라. 율법책에 기록되어 있는 것, 그것만으로는 안 됩니다. 찬송가에 기록되어 있는 것, 그것만으로는 안 됩니다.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마음에 심겨 열매를 맺어야 하고, 찬송가의 가사는 여러분의 마음에서 울려나와 하나님의 보좌로 올라가야 합니다. 우리의 일상 속에서 말씀을 실천하고 기도와 찬양이 흘러나올 때 성경책 그리고 찬송가라는 신앙의 값진 유산이 우리의 신앙생활을 더욱 풍성하게 만듭니다. 본문 사십칠 절 말씀입니다. 어떤 이들에게 성경 말씀은 현실과 상관없는 헛된 것으로 여겨집니다. 성경의 말씀을 그저 문자로 낱낱의 글자로만 남겨놓는다면 그것은 헛된 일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이 우리의 심령에 새겨져 오늘도 우리가 그 말씀 안에서 빛을 따라 걸어간다면 그것은 결코 헛된 일이 아니라 우리에게 생명의 길이 될 것입니다. 분명히 기억하십시오. 너희 마음에 두라. 할렐루야.